수관이 가장 의심스럽기는 한데 수도 배관을 먼저 점검을.
사진 천장을 보고 완전히 물 받아갖고
네. 여기 지금 다 물이네요, 이게.
저는 그거 그거까지도 알았어요. 펌프 집에.
아, 그래요?
예, 예, 이거 신으세요.
신발 신어야 돼요? 네.
근데 지금 벽까지 타고 내려와요. 이게가 문제예요. 이거.
아, 이 안에서?
요, 여기 통로 있죠?
네.
지금 밤새도록 켜놨어요. 이거 봐요.
아, 물이 약해서 흘러내려와서.
네네. 이거 보시면 될 거예요.
어우, 물이, 물이 계속 뚝뚝 떨어지네요.
그쵸? 이게 원래 여기 밑으로만 스몄거든요?
네.
이제 어제 누수 검사하면서 자꾸 이거 잡은 거예요.
네.
우리 집이고 뭐고 밖에고 다른 집 다 봤거든요? 원인 이거였어요. 이거를 안 끼잖아요.
네.
물 받, 잠깐 안 낀 사이에 물 받아나갖고 다 닦고 그랬거든요.
어. 여기 모다를 안 돌리면, 모다로 물을 안 빼면 물바다가 되는 거예요.
예, 예. 예. 저 방에서 세숫대 있잖아요.
네. 네.
스물 몇 바가지를 퍼냈어요. 자고 일어나도 열금. 근데 그 사람 주인이 알려주려고 얘기했는데 지금 세입자는 자기네가 관여할 수 없다고 주인이랑 얘기하라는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이 언니한테도 얘기했는데.
음. 백일 호. 일 층 계단 천장에서도 물 떨어지네요, 여기도.
네, 여기도
네, 물이, 물이 많이 젖어 있네요, 여기도.
여기 타고도 내려와야지.
네, 벽 타고도 물이 내려오더라고요.
네.
벽 타고도 물이 내려오고 바닥으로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고. 집 안에는 어때요?
조금 타고 가고.
네. 아, 여기도 그렇고. 거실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, 지금 거기. 아, 여기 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. 계량기 안 잠궜어요, 위에?
수도계량기 잠갔는데, 예, 그럼 어디 봐요.
네. 잠궜는데도 이래요?
여기서 시작하더니 여기 지금 저, 저 안에 정광동 안에도 지금 여기 여기 벽 타고 내려오는 거 봐.
네, 네, 네.
밑에 집까지 다 내려갔을 것 같아요.
네, 물이 너무 심한데?
여기, 예, 예, 여기도 밑에.
계량기를 잠궜는데도 물이 계속 샌다고요? 그 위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, 이게.
그래요?
네.
안 도는데? 물이 떨어지는 흔적이 전혀 없는 것 같아. 직수배관 압력 걸었습니다. 직수배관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온수배관 검사 중입니다. 온수배관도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. 난방배관 검사 중입니다. 난방배관의 구간이 길어서 끝자리가 좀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. 흔들리면서 하나 정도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배관 다 빼서 검사했고, 냉수하고 온수도 이상이 없었고 난방배관도 이상이 없습니다. 일 호 라인의 물탱크 요거 밸브 요거 두 개 잠궜습니다. 요거 두 개 잠궈놨습니다.
그러면 저희도 지금
두 개는 이제 서로 반대로 돌아갑니다.
지금 저희도 물 못 쓰는
옥상에 물탱크에서 내려오는 일 호 라인에 내려오는 밸브를 잠그고 나니까 물은 많이 멈췄습니다. 물탱크실에 내려오는 밸브를 잠그니까 여기서도 거의 다 멈췄습니다. 저 메인 배관은 이렇게 아이소핑크 단열재 밑에, 밑에 있습니다. 그 단열재를 뜯어내니까 거기 있는 모래는 흠뻑 젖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.
나온 거죠?
아니, 흠뻑 젖어 있고 아까 지금 팍 터졌잖아요. 압을 거니까 이제 저희가 열어놔 가지고 터진 것 같아요. 이제 잡아주는 것들 없어지니까.
어, 좀 끊어버려라 이거. 가위로 잘라버려라. 아예 이거 빠졌나 보다.
네. 압을 좀 더 채우고 일단, 일단 열어드릴게요.
어. 더 깨야겠다 여기를.
잠깐 열고 좀 더 봐야 될 것
어. 아, 걸어줘. 여기 바람이 확 나와 여기서. 여기서 좀 멀어. 좀 더 깨야 돼.
같아요. 네.
불어 있네요.
여기, 어.
여기가 다 불어서 터졌네요.
음. 보이시죠? 저기 거품막 일어나는 거.
네. 그게 새, 거기가 새는 거예요?
네, 저 자리네요.
네.
네. 거품막 뽀글뽀글 그리죠.
동영상을 찍어요.
네.
저희가 어차피 다 보내드릴 거예요.
음, 네.
필요하시면.
네.
제가 찍은 것들은.
누수된 부분 이렇게 확 벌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체크해 놓은 부분 뒷자리 여기 이렇게 확 벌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, 이 구간, 화장실 앞쪽 이 구간입니다. 이 점 구삼 수리하고 나서 압력을 세게 걸지 않았습니다. 이 점 구삼. 배관 수리는 끝났고, 네, 여기는 괜찮고, 저 계량기는 해체했다가 다시 조립해서 검사하는 겁니다. 이 점 구일. 지금 다른 세대, 다른 집 세대에 이 계량기가 좀 약하면 저렇게 압력이 빠질 수 있습니다.
수리한 부분은 괜찮고.
음, 수리한 부분은 괜찮고, 괜찮고, 음, 영 점 일씩 조금씩 빠지는데 요건 다른 집들 계량기가 조금 뭐 낡으면 이럴 수 있습니다. 네, 누수는 더 이상 없는 걸로 판단합니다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